네, 안녕하십니까. 어, 매의눈 구이사입니다. 어, 이번에 보여드릴 부분은 음, 지난번에 그 아반떼 에이치디 그 워터펌프에서 나는 소음하고, 그리고 후반부에 그랜져TG 음, 소리를 표현하자면 뭐 이런 소리? 네, 그런 소리 나는 차를 이렇게 진단을 하는 과정에 있어 가지고 이제 어, 타임벨트 쪽에 어떤 소음인 것 같다, 예, 워터펌프 소음인 것 같다라고 이렇게 진단을 하고, 이제 그분은 뭐 다른 곳에 가셨지만 그리고 다른 차를 작업을 했어요. 그래서 한번 부품을 보여드리는 건데, 지금 보시다시피 이게 소리가 났던 워터펌프고 이거는 새 거예요. 이거 같은 경우도 지금 이만, 아니 삼만 킬로 정도 타임벨트 작업을 했어요. 했는데 그런 소음이 나가지고 이제 입고되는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시면 이 지금 날개가 여기 지금 붙었죠. 소리 들립니까? 이 지금 이 부분이 지금 날개가 여기에 되었잖아요. 신품은 당연히 뭐 소리가 안 나죠. 네, 이 정도로 지금 떠 있죠. 이거는 이렇게 어, 티지, 그랜져TG 타시는 분들 중에서 혹시나 그 영상을 보시고 어떤 유사 소음이다 판단되시면 요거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믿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보시다시피 요렇거든요. 뭐 원인은 뭐 특별한 게 있겠습니까? 제품 자체의 불량인 것 같아요. 프레셔가 돌아가서 자리를 이동했습니다. 어, 보시다시피 지금 상황이 이렇죠. 예, 이렇다 보니까 어, 우리가 어, 소리가 났을 때 외부 벨트를 탈거를 해서 소리가 없어지거나 그대로 있거나 뭐 이런 부분, 그 다음에 타이밍 벨트 안에 이렇게 소리가 나는 부분, 소리는 전에 영상을 참고해서 들어보시면 되고, 한 번 더 표현하자면 뭐 아, 표현하기 상당히 힘듭니다. 아, 이런 유형의 소리였고, 어, 요거를 예, 뭐 특별하게 더 설명드릴 것도 없고, 티지 타시는 우리 사장님들은 요 놈을 예, 의심해 보시면 됩니다. 믿고 예, 맡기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이상 정보 마치겠습니다.